신인이란 말을 쓰는 자가 오면 그 자가 메시아고 재림예수고 미륵이라고 그랬어요. 신인과 세계 종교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를 오늘은 여러분한테 짤막하게 이야기합니다. 오선위기, 미국, 중국, 러시아, 소련, 한반도 5개 나 일본 싸우다가 소가 나타나 버려. 그게 기축생 소야. 그 소가 나타나면 씨름판은 끝난 거야. 바둑이든 씨름이든 황소를 타는 놈이 나타나면 씨름판은 끝난 거잖아. 그래서 오선위기는 하나마나 소 기축생이 이겨. 그래서 허경영이가 나온다 이 말이야. 알았죠? 이거는 우리 민족 종교가 뿌리야. 저 무극대도에서 보천교를 거쳐서 정산도 무극대도로 갈라졌긴 했지만 그게 오늘까지 오는 거를 내가 훤히 경석규 선생하고 내가 옛날에 만나서 당신이 기축생 허경영이야 이 소리를 들었어. 그럼 내가 찾았나? 경석규 종무원장이 대순진리가 앞으로 큰일이다. 박우당 선생이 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지도자가 없다. 우리가 소를 못 찾았다는 거야. 근데 당신을 자기가 알아냈대. 그 나를 딱 임명한 거야. 그 내가 지금 무극대도 그 종정으로 돼 있잖아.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신인이 여기서 하늘궁 종교재단을 만들어 놨지만 거기도 내 얼굴이 붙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 민족 종교의 뿌리가 결국 한반도에서 나온 거예요. 내가. 알았죠? 자, 그러면 이거를 증명하는 스타일 대순진리에서 나온 그 책을 한번 띄워봐. 우리나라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신인 허경영으로 통한다. 자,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배출되어야 하는 역사적인 배경. 우리나라는 고대의 하늘로부터 내려받았다는 천부경의 천진사상과 삼일신고 참전경의 3대 경전으로부터 홍익사상이 비롯되었고, 홍익사상으로부터 인류의 가장 보편적인 가치인 포덕천하, 광제창생, 보국안민의 정신으로 1만여 전에 개국된 민족이므로 기타 종교에서 주장하는 아집의 논리가 아니라 어떤 종교도 수용할 수 있는 역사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마치 종교 백화점 같은 나라가 되었다. 최고의 상품은 백화점에 진열되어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출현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현상이다. 세계를 통일하여 이끌어갈 지도자가 되면 그에 알맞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능력이란 하늘의 권능과 땅의 권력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내가 권능도 가지고 있으면서 대통령이 계속 도전했지. 이게 하늘과 땅을 일치시켜야 되니까. 자, 권능은 있는데 권력이 내가 별로 없었지. 그러나 우주의 권력을 가지고 땅의 권력 잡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권력을 의미한다. 즉 천권능지 권력의 이 권력의 약자다. 알겠죠? 그러므로 세계적인 지도자의 요건은 하늘의 권능과 땅의 권력이 있어야 한다. 예수님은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지만 땅의 권력을 가진 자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다. 내가 그렇게 됐죠? 그러나 이제는 땅의 권력도 가지는 거야. 모든 종교가 왜 신인 허경영으로 통하는가? 허경영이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이 땅에 하강하였다는 것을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인간은 99%가 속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속인과 신인을 쉽게 구별할 수가 없다. 물론 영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알아볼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은 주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으로 인지할 수 있도록 종교 지도자의 예시적인 말씀에 의해 검증을 해보기로 하자. 자, 활용점정을 해야 된다고 강증산이 이야기했어. 그러면 활용점정자는 누구냐? 허시다 이 말이야. 석고대제자는 누구야? 허시지. 이건 모든 거, 이거는 살았을 때고 이거는 죽었을 때 석고대제자고, 이거는 활용점정 마지막 용을 아무리 잘 그려놨어도 눈을 찍어봐야 용을 잘 그린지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신인을 찾아내야 지구가 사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오선 위기자는 누구야? 허시야. 그래서 소 타는 사람도 허시야. 그래 안 그래? 강정산과 조정산, 박우당, 그 다음에 시무각자, 시무각자라는 건 대순진리의 성감들을 말해. 그들이 이 시무각자야. 신인 허경영을 기축생을 찾아냈냐고. 찾아내야 될 거야. 근데 누가 찾았어? 종무원장 경석교가 나를 어느 날 보재. 그래 내가 갔지. 그래서 만났더니 내가